SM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 업체입니다. SM은 2022년 9월 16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18.60% 상승한 76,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17일 대비 약8.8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4월 1일 9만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5만 4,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9월 16일 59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4일 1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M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17.69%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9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16일 가장 많은 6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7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2.51%에서 약 13.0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0월 26일 약 24.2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8월 18일 약 10.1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7 0 1 5억원이며2 0 1 5년 3,222억 대비 약117.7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6 7 5억원으로2 0 1 5년 384억 대비 약75.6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62%입니다. 순이익은 약 1,332억원으로 2015년 183억 대비 약624.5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율은 약 18.99%입니다. SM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65배이며 지난 2016년 133.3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9.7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31배이며, 지난 2016년 1.5배에 비해 약53.76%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0.13%, ROE는 16.9%입니다. SM의 시가총액은 1조 8,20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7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7,015억 6,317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417위, 코스닥 종목 기준 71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75억 2,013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348위, 코스닥 종목 기준 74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332억 2,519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198위, 코스닥 종목 기준 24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SM에 대해 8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유한타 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1만 2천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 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7만 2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9만 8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7만 6천 원에서 10만 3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71,000원에서 76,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5회의 중립, 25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SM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2월 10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